아, 어머! <laughs> 어머, 뭐 뒤에 있는 것도 똑같은 거죠? 이거 타면 되나요? 그죠? <laughs> 제가 차를 한 대를 빠뜨렸네요. 침몰시켰어요. <laughs> 삐 침수차 만들어버렸네요. 죄송해요. 이거라도 다시 타볼게요. <laughs> 구경하는데 정신이 팔려서 진짜 퀄리티가 대박이니까. 후진 띵, 후진 등도 들어오고요. 진짜 트럭의 움직임이야. 서스펜션이. 이거 봐봐. 옆으로 기울어지고 뒤로 기울어지고 이런데 인도도 올라가지는 못하네. <laughs> 로블록스의 한계. 로블록스 자동차가 힘이 약해가지고. 그래도 여기 힘 붙여서 하면 올라갈 수 있을걸? 야, 올라간다! 야, 그래도 일반 세단이었으면 이 정도도 못 올라가. 맞아, 맞아. 이거 오프로드에서 진짜 아주 그 시기 발휘하겠네요. 아, 렉스턴 칸. 아주 대박이네요. 은근히 이 차도 많이 보이긴 하더라. 나는 굳이 한국에서 픽업 트럭 싶기도 한데 이런 거에서 이사할 때 진짜 편할 것 같긴 하더라. 근데 문제는 이사할 때만 좋은 거 아닌가? 삐. 그 외에는 그냥 기름 먹는 하마 아닌겨. 그래도 뭐 좋네요. 그래도 남자의 상징이잖아. 그래도 트럭이. 확실히 디자인 멋스럽고 이런 아래에도 덧댄 게 있어가지고 더 튼튼해 보이고 뭔가 어떤 오지에도 막 갈 것 같은 픽업 트럭의 느낌스 정말 대박입니다. KG 모빌리티의 쌍용 렉스턴 칸. 진짜 이번 원래 픽업 트럭 같은 거 원래 안 좋아하거든. 근데 이번 이게 렉스턴 칸이 처음 나왔을 때 보고 진짜 예쁘다 하면서도 멋있다 하면서도 그러니까 이게 진짜 국산 픽업 트럭 하면서 옛날 쌍용의 느낌이 흔적이 안 느껴지니까 되게 세련되고 약간 미국풍 그런 느낌? 남자다움? 이 장난 아니어가지고. 예, 주유구 여기 있고요. 뒷좌석도 4인석이죠. 트럭이지만 예, 4인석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가족차로도 손색없고 사업차로도 손색없는 좋은 차. 사업자들이 많이 타는 차죠. 다음 이제 쏘렌토 보도록 할까요? 쏘렌토. 아, 이건 열리는 게 없네요. 아쉽게도 외관만 이렇게. 저번에 쏘렌토 봤던 것 같은데 최신 기아 로고의 쏘렌토. 얘도 외관 디자인은 정말 잘 만드셨네요. 오, 쏘렌토가 진짜 잘 빠진 차이긴 해. 진짜 예뻐. 이거 왜 안 돼? 됐다. 뭐야? 하이브리드야? 아, 그러네. 하이브리드 모델이네. 여기 하이브리드 맞죠? 이게 하이브리드 로고가 기아에, 그쵸? 근데 저속에서 전기로 가네. 아니, 저 고양이 뭔데 자꾸 방해하는 거야? 아니, 쟤 내보내면 안 돼요, 그냥? 아, 저거 봐봐, 저 고양이. 아니, 쟤 좀 추방시켜. 아, 그냥 추방시키세요, 저 고양이. 삐. 진짜. 오, 하이브리드라서 처음엔 전기로 움직이고요. 한번 밟아보고 엔진으로 바뀌냐, 그러면?
그러네? 야, 엔진으로 알아서 바뀌어. 이런 것까지 하이브리드까지 구현이 됐네. 대박이다. 진짜 하이브리드 카다. 다시 저속으로 가면 전기로 움직이고, 그러니까 30km 이상 아니면 전기로 움직이잖아. 어머, 이때는 뭐 전기랑 엔진 둘 다 같이 쓰네. <laughs> 완전 하이브리드 아니냐 이게. 야, 쏘렌토 하이브리드. 맞아, 요즘 하이브리드 차가 아주 잘 나오죠. 근데 뭐야, K8인가? 그거 뭐 가다가 꺼지는 하이브리드 논란이 있잖아. <laughs> 어쨌든 뭐 그래도 이렇게 라이트까지 다 잘 들어오고, 깜빡이도 켜볼까? 깜빡이도 예, 실제랑 똑같이 잘 들어오네요. 뒷깜빡이도. 오, 이거 일직으로 들어오는 것까지 완전 똑같이 잘 만드셨네. 서스펜션도 진짜 SUV처럼 예, 잘 움직입니다. 진짜 하이브리드가 될 줄은 몰랐다. 로블록스에서. 신기하다. 어떻게 이게 저속일 때 전기로 하고 이게 이렇게 변환되는 걸 로블록스에서 구현했어요? 신기하다. 연비도 완전 쩔고 주행감도 엄청 편하고 쏘렌토 하이브리드까지 잘 봤습니다. 근데 진짜 요즘에는 하이브리드라고 해서 엄청 티내진 않는다. 이거 하나만 있어가지고 나 하이브리드인지 주행하고서 알았잖아. 몰랐어. 그러니까 요즘 하이브리드, 옛날 하이브리드 차 보면 진짜 엄청 휘황찬란하게 나 하이브리드에 엄청나게 광고하고 다니는 디자인인데 삐 요즘 하이브리드는 그렇게 안 나오니까 오히려 마음에 들어. 맞아. 포르테 하이브리드나 아반떼 하이브리드 옛날 거 봐봐. 진짜 아주 가관이야 가관. <laughs> 삐. 위에도 완전 파노라마 선루프로 이렇게 크다랗게 선루프가, 야, 차박할 때도 아주 좋겠구만 그래. 예, 너무 잘 봤습니다. 하이브리드 쏘렌토까지 이렇게.
대탑 4대탑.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요거요? 빨간 거? 예, <laughs> 이거 뭐, 왜 이렇게 조그매요? 이거 스포츠카라고 해도 신기하다.
이 차는 그 일본 미드시 후륜이고요.
야, 후륜이군요, 그러면.
네,
와우, 진짜. <laughs> 잠깐만, 아니, 말을 안 할랬는데 이게 캐릭터가 일부러 이렇게 <laughs> 잼민이처럼 꾸미신 건가? <laughs> 삐.
네. 그리고 예, 이게 네, 이게
아, 여기 공기 들어가는 게 있네요. 오, 야, 이런 거 근데 사고 나면 진짜 경차도 위험한데 이렇게 작은 스포츠카라니 너무 위험하겠다. S 꾹이요?
조용히 하고 있어.
예. 오, 시동 소리. 오, 엔진음. 오, 와우. 와, 엔진음부터가 확실히 틀리네요. 이거를 풀어가지고, 얘도, 뭐야. 파킹 풀었는데 왜 안 가지? 아, 중립이구나. 오케이. 어머, 또 수동차를. 우와. 어머.
낙골 나오는.
<laughs> 아이고, 아, 예. 어쩔 수 없죠, 뭐. 여기 근데 이게 천장이 다 유리로 돼 있는 건가 보네요. 위에도 유리네.
네,
되게 시원시원하겠다. 타고 운전할 땐. 경차, 경 스포츠카임에도 불구하고 1인칭.
그렇죠.
와우. 오, 뭔가 삐비비빅 소리가 나는데요. 이게 RPM 경고 뜨일 때?
그렇죠. 그 변속하라고. 예, 변속하라고 삐 거는 겁니다.
아, 예, 그래도 기어가 일단 6단까지는 있긴 하네요. 예. 우와, 정말 대박입니다. 예.
자, 그리고 다음 차. 네, 최근에 여기 앞에 보시면 최근에 빌드한 차고요. 예, 옛날 그 제, 네, 맞습니다.
폭스바겐, 아닌가?
폭스바겐이고요.
예, 골프.
제 옛날 그 제 근본을 살려서 이타차 도색을 했고요.
예. <laughs> 넥슨 써져 있네.
<laughs> 네.
요즘 안 돼요, 넥슨. 메이플 논란 많아서.
네.
<laughs> 예, 야마하 막 이건 뭐.
이 영국 모델이 무핸들입니다.
아, 그러네요. 핸들이 여기 있고 우핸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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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잠깐만. 깜짝 놀랐어. 왜 이렇게 좌석의 재질이나 이런 게 디테일한 거죠? 어머.
아,
이것도 핸들이면 디테일이 장난 아닌데요? 와, 라이트. 오, 들어온다. <laughs> 오, 왼쪽에도 뭐가 이렇게 조그만 게, 이게 폭스바겐 GT인 거죠?
네, 저거
GT.
GTI보다 한 단계 높은 R 모델이고요.
아, 그래요? 또 있구나.
네, 네.
걸렸나? 아, 됐다. 아, 오야, 역시 달리는 차들의 소리. 가볼까요? 아, 얘 수동이지? 맞다. 폭스바겐이라서 자동일 줄 알았어. 우와.
예, 제가 자동 변속기를 별로 안 좋아해서 웬만하면 다 수동으로 해놨습니다.
예.
수동 트림이 있으면.
어머머. 일종 면허 있으세요?
아니요, 저 아직 미성년자입니다.
아, 진짜요?
네.
와, 미성년자신데 이렇게 대박이다. 아, 진짜 요즘 애들이 나보다도 이런 거 개발 잘한다니까, 디자인이랑. 대박이야, 신기해. 삐. 나이 먹은 거 진짜 아주 죄책감 들잖아요. <laughs> 이야, 정말 대박이에요. 이게 마일이구나. 아, 실제로 원래 더 빠른 속도였네. 오야. 오, 역시 폭스바겐이라 할지언정 역시 쿠페형이라서 엄청나게 빠릅니다. 차 엉덩이 보고도 그 시기 하는 분들이 있군요. <laughs>